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포늪 답사 탐사하기를 이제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처음, 처음 입구의 주변에는 꽃들이 많았습니다. 꽃들과 나무 등이 많았어요. 그리고 슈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안내판들도 많았고, 저기 지금 보이는 것은 지도입니다. 지도. 음료수를 이렇게 샀습니다. 이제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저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어, 손소독제가 있었어요. 그 딱 가면은 언덕 있고 나무도 많았고 풀도 많았어요.
아, 잠깐. 이거 되게 너무 힘들어.
짠, 지금은 거미를 찍으려고 다가가는 모습입니다. 지금 거미가 보이실 거예요? 아, 안 보이나? 네, 아무튼 어, 표시를 해놓겠습니다.
어? 서울 싸구려게 비둘기다.
이렇게 나비가 정말 많았어요. 노랑나비, 흰나비 전, 정말 많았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강아지 풀도 있었고요. 지금은 여기 우포늪 가는 길 옆쪽을 찍고 있습니다. 아, 네, 저렇게 우포늪이 보이죠? 지금은 저희는 정, 전망대를 가고 있기 때문에 옆길로 들어섰습니다. 마스크 착용했고요. 지금 갑각류 제형은 주변을 찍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보세요. 나비 또 있죠? 진짜 지나가는 길에 나비가 정말 많았습니다. 지금 우포늪 전망대의 계단을 왔습니다. 여기 거미도 엄청 큰 게 있었어요. 길에. 그리고 여기 좀사마귀. 계단에 좀사마귀가 있었습니다. 이 좀사마귀는 촬영 후 톡톡 쳐서 혹시 밟힐까봐 숲으로 보내주었습니다. 좀사마귀도 색이 칙칙하지만 귀엽습니다. 손가락만 해서. 아, 지금은 전망대에서 풀잠자리, 실잠자리를 잡아서 놔주는 장면입니다. 날아가죠? 지금 제가 전망대에서 보다가 이렇게 말벌을 발견하였습니다. 멀리서 찍었어요. 위험해서. 자, 이렇게 뭐, 뭐지, 짐을 챙겨 들고 뛰었습니다. 우포늪을 가까이에서 본, 본 모습입니다. 뭐가 떠있죠? 저게 다 연잎, 풀 이런 거예요. 이게 걸어다니면서 찍은 거라 많이 흔들리네요.
저, 저기 새가 있습니다. 백로? 황새? 종류는 잘 모르겠지만 하얀 새였습니다. 예뻐요. 잘. 그리고 이거는 지금 조류 안내판입니다. 지금 방금 흔들린 거는 음료수가 떨어뜨려, 떨어져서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어, 물고기다.
이렇게 여름 철새, 겨울 철새, 텃새 등으로 나누어져 있었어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다 뭐지? 새 안내서였습니다. 이거 보시려면은 잠시 영상을 멈추어서 이제 읽어보도록 하세요. 저도 안 읽었습니다. 그냥 찍었어요. 역광입니다. 아, 이제 보이는군요. <clears throat> 지금은 이제 녹화 해상도가 안 된다 그래서 모비즌으로 다시 녹화를 한 동영상입니다. 우포늪이 있죠? 오늘 간단한 우포늪 답사기였습니다. 안녕.